내년에 이십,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, 국운은 전반에는 사회적 혼란, 사회적 혼란, 경제적인 어려움, 내란 재판, 지방선거 이것 때문에 좀, 저, 좀 시끄럽습니다.
아, 어, 아, 네,
좀 굉장히 어렵고 시끄러운데 후반기에 가면 한 칠월, 팔월, 음력으로 칠월, 팔월 가면은 굉장히 편안해져요.
네, 네.
네, 점차적으로 다 회복이 되고 어, 안정됩니다.
음력으로 칠월 팔 일. 네. 음,
안정되고 새로운 변화가 상승을 해요. 새로운 변화가 상승을 하고 문화, 예술, 관광 발전이 굉장히 될 겁니다.
네. 아, 네.
내년에는. 내년부터 이제 시작이에요. 시작. 그런데 그걸로 대한민국이 굉장히 발전이 되고 좋을 거예요. 예.
또 K컬처.
그렇죠.
예.